미국의 시각장애인으로 살면서 90년대 한때 앞으로 미국을 이끌어 나가는 10대 미국의 청년으로 뽑히기도 했던 짐 스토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짐 스토벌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돼서 많이 나오는데요. 짐 스토벌이라는 사람은 들어보지 못해도 이 책은 아마 한 번쯤 보신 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가 쓴 책 중에 번역된 책의 제목이 최고의 유산 상속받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중에 나오는 한 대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란 참 아이러니컬한 것이다. 정말 감사해야 될 것 같은 사람들은 감사할 줄 모르고 거의 아무것도 없이 전혀 감사의 조건이 없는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있어서 감사하고 살기 때문이다. 그렇게 써놓았습니다. 저는 그 구절에 공감을 합니다. 다른 사람 보기에 저 사람 참 감사한 것이 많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참 많아. 그런데 그분 입에는 감사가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역으로 보면 다른 분들이 저를 그렇게 다 보고 계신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없는 것이 나에게 있고 그분에게 없는 문제가 나에게 있지만 나에게 있는 문제가 그분에게는 없기 때문에 부러워하고 서로서로 감사할 것이 많겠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할 만한 일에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철들지 않는 아이에게도요, 감사한 일, 과자가 생기고 사탕이 생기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철이 들고 신앙 인격이 깊어졌다 싶으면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느냐, 이게 우리의 관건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언제 드러나느냐 하면 막다른 골목에 가보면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다 잘되고 다 편안할 때는 믿음이 다 좋은 거죠. 그런데 막다른 골목에 딱 서면 그분 입술에 감사가 나오는지 불평이 나오는지 그것을 보면 그분들의 신앙 주소가 정확하게 나온다는 말씀이지요. 사자굴 앞에서까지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자굴에 빠져서는 감사하는 사람이 드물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요, 사자굴 안에 답이 있습니다. 불 앞에서는 감사할 수 있죠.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풀무불 안으로 들어가서도 감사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은요, 불 안에 들어가야 답이 나옵니다. 이게 신앙이죠.
그래서 정말 감사는 믿음의 고백이요, 신앙의 간증이요, 감사할 줄 안다는 그 자체가 은혜 안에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은혜 안에 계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을 쓴 시인은 은혜 안에 있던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그는 진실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감사한 내용이 1절부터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합니다. 감사의 고백이죠. 그리고 6절에도 감사가 나오고 8절에도 감사가 나옵니다. 무엇에 대해서 감사했는지 잊지도 않고 아주 구체적으로 감사하기를, 간구에 들으신 것 감사합니다. 나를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 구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도 구체적으로 눈물을 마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실족하게 하지 않으심도 감사합니다. 감사를 쭉 하는 걸 보니까요, 이분 은혜 있는 사람이죠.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니 감사할 것이 참 많다는 겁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 시편을 기록한 시인은 그렇게 감사할 조건에 있지 않습니다. 이 시인이 지금 처한 상황을 보면요, 이 사람 정말 감사가 제대로 나올 수 있을까 의아해합니다. 왜냐하면 3절을 보면 이 시인이 처한 상황을 대충 알 수 있습니다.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다. 그렇게 되어 있죠. 보통 고난이 아닙니다. 사망의 줄이 자기를 옭아맸답니다. 사망의 줄, 극심한 고난이겠죠. 스올의 고통이 자기에게 이르렀답니다. 스올이 어딥니까? 지옥이죠. 지옥 안 가본 사람은 상상을 못합니다. 그 극심한 고통이 자기에게 이르렀으니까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습니다. 너무너무 극심한 고통을 그가 겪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가 고민하는 것, 유일한 것 하나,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분 앞에 누가 함부로 설 수 있겠습니까? 다 감사할 수 있으면 감사가 귀한 것이 아니겠죠. 그런데 이 시인은 사망의 줄이 자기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자기에 이르르고 몹시 환난이 극하고 고난이 극하고 슬픔이 찾아왔는데 그가 은혜를 감사하고 또 감사하면서 너무 감사하다 보니 그의 고민이 딱 생겼는데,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저는 이거 묵상하면서요, 무릎이 콱 꿇렸습니다. 신앙의 경지가 어디까지 이르러야 될지 저는 고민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은요, 감사해서 그들의 신앙을 다 드러냈습니다. 이 시인만 그렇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도 똑같은 경험을 당했죠. 그도 이 시인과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고백과 찬양을 하기를 하박국 3장 17절 말씀에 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습니다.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선지자의 상황을 절망적이다 말하죠. 낙심할 만한 상황이지요. 못하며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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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이 정도의 절망적인 상황, 낙심의 상황에 처해지면 쓰러지고 자빠져도 할 말이 있습니다. 지쳤습니다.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신앙인이라도 이렇게 쓰러지고 자빠지는 사람, 우리가 누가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다 그런데. 충분히 분노할 수 있겠죠. 하나님, 어이 나에게 이렇게 진액을 짜내십니까? 이렇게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18절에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자기는 빈털터리 되어 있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일어날 가망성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무화과나무 열매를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포도나무 열매를 보고 즐거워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여호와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즐거워할 수 있다. 이게 신앙인인 줄 믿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무화과나무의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포도나무 소출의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우리의 양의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양이 없고 소가 없고 포도나무가 없고 무화과 열매가 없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만 부여잡고 있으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게 기쁨과 감사의 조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감사는 신앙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잡지 않더라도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면 일어나는 것 시간 문제인 줄 믿습니다. 이게 하박국과 이 시인의 고백이고 신앙이고 삶의 자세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어떠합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또한 우리가 잡았으면 연기처럼 다 날아가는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부여잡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십니까? 가졌기 때문에, 얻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도 참 귀한데요. 그런 1차원적인 단계를 넘어서 얻었기 때문에, 가졌기 때문에, 누리기 때문에 감사하기보다는 범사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평을 하는 사람이 감사하는 사람보다 훨씬 많지요. 그런데 불평하는 원인을 자세히 보면 외적 상황이나 형편 때문이 아닙니다. 불평하는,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면의 욕심 때문인 것이 거의 100%입니다. 욕심 때문에 은혜를 은혜인 줄 모릅니다. 은혜를 은혜인 줄 모르면 감사가 입술에서 말라버리죠. 그러면 복이 날아갑니다. 어디서 찾아볼 수 있습니까? 광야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찾아볼 수 있죠. 그는 일도 안 하고 만나를 먹습니다. 노력도 안 하고 메추라기를 거둬들였습니다. 그런데 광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요, 감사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냥 먹기 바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당연한 것처럼 먹습니다. 감사가 없이 오히려요, 음식이 왜 이 모양이냐, 고기가 왜 이 모양이냐 불평하죠. 그래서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수기 26장이 넘어가기 전에 다 죽습니다. 감사가 없어서 그들이 생명을 그들이 발로 차냈죠. 은혜 안에 있는 시인은, 그러나 혹독한 고난과 환난 중에 있는 시인은 내가 어떻게 여호와께 보답할 것인가, 이거 고민합니다. 이럴 수 있겠습니까? 사망의 줄이 나를 올가매고 지옥의 고통이 나에게 이르렀고 그래서 환난과 슬픔이 가득한데 돌아보니까 내가 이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도우셨다. 그걸 생각하니까 감동을 받았어. 그거 하는 말이, 하나님, 나에게서 고통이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서 고난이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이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와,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 놀라운 그 사랑, 이거 어떻게 다 갚을 수 있을까? 이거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놀라운 신앙생활, 놀라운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선언합니다. 13절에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결단합니다.
하나님, 이 슬픔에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래도 시원찮을 판국에 극심한 고난 가운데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복이 수없이 많지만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큰 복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이 사실이 여러분 가슴에 깊이 새겨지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아무리 누리고 살아도 많이 살아야 100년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공로는 우리로 하여금 영원을 누리며 살게 하신다는 사실, 그게 우리에게는 찬송의 제목이고 감사의 제목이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이 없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이유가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기에 구원의 잔을 든다, 이 말은요, 구원의 잔을 높이 듭니다. 이 말은 구원의 잔이 생활입니다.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자로서 새 생활을 하겠습니다. 이게 은혜 받는 비결이라는 그런 결론이죠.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요? 삶이 변화되고 생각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되고 말이 변화되어야 하나님께 은혜를 조금이나 갚는다는 사실을 시편 기자를 통해서 배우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수 믿어도 똑같고 세례를 받아도 똑같고 10년을 믿어도 안 믿을 때하고 똑같다. 이런요, 하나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시고 바깥 사람한테 물어보시고 내 예수 믿는 것 같습니까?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게 하나님께 하나님 은혜를 보답하는 길이랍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게 하기 위해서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왜 닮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해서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앉아서 내 성질이 별나다 싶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질에서 얼마나 별나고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어떻게 보답할고 그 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잔을 든다는 것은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는 예수님처럼 살겠습니다. 그런 결단이죠.
그것이 하나님 은혜에 조금이나마 보답하며 사는 것이라고 시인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시인처럼 이렇게 결단하는 맥추 감사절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겠답니다. 이 말은요, 믿음의 고백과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 행위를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겠다는 것은요, 기도하겠다는 의미죠. 이 본시편에서는 기도하겠다는 의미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은혜에 보답하는 방법은 평생 하나님을 높이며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겠다는 의미죠. 시인은 이런 결단을 벌써 2절에서 한번 했습니다. 내가 평생 기도하리로다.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동이 되니까 하나님 자꾸 만나고 싶고 교제하고 싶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싶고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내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보답하겠노라. 그렇게 결단한 거죠. 시인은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은 경험이 있는데 그것이 8절 말씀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기도하는 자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걸 차곡차곡 체험해 나누니까 스올의 줄이 자기를 감싸고 극심한 고통이 찾아오고 슬픔이 있어도 하나님 한번 손대시면 벗어나는 것 시간 문제도 아니다. 이거 아닐까요? 내가 그런 거 걱정하지 아니하고 평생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그렇게 결단하게 된 거죠. 때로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때로는 문제와 담대하게 맞설 수 있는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체험했기에 시인은요, 평생 기도하는 것으로 은혜를 보답하겠다고 선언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감사가 마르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14절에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렇게 또한 선언합니다. 이 선언이 18절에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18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그렇게 결단하죠. 여기 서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자기가 자발적으로 기도하면서 약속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약한 것을 말하죠. 이것은 하나님께 꼭 지켜야 될 빚입니다. 그래서 시편 15편 4절 말씀 보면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노래한 구절이 나옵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다 갚을 길은 도저히 없지만 최소한 전에 서원하였던 것부터 지켜보자 그렇게 결단하는 순수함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서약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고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것은 서약을 미리 했다는 것입니다. 학습받을 때 서약했던 것 기억하십니까? 세례받을 때 하나님께 다짐했던 서약 기억하십니까? 더 나아가 중직은 직분받을 때 하나님 앞에 굳게 다짐했던 서약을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나님의 그 은혜에 보답하는 길을 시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알고 있다고 다 행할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그 서약을 지키고자 몸부림치고 그 서약을 지키고자 애쓰는 성도가 감사하는 성도고 은혜를 아는 성도의 기본 자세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과 한 약속은 자기의 신의 때문에, 자기의 평판 때문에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은 가볍게 여기고 기억도 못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을 것이고 어떻게 그날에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베푸신 은혜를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받은 은혜를 결코 작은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도 마십시오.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는 늘 연약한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지요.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오늘날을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시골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보리농사를 짓지는 않습니다만 6개월 동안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하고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에 보답할 수 있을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고민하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면 죄를 죄인 줄 모르고 불평이 죄인 줄 모르고 죄를 무서워할 줄 전혀 모르면서 영적으로 깊이 잠들어 버리기 쉽기 때문에 감사에 깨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보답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